예. 에, 국방개혁 이 점 공은 어, 우리 군이 아주 미래지향적이고 에, 강한 군대로 육성하기 위한 하나의 에, 우리의 정책이죠.
예.
어, 그런 측면에서 볼 때 그, 자꾸 이제 삼군 균형의 문제가 나오는데요. 그게 이제 인력적인 측면에서의 뭐 단순 뭐 그런 거는 분명히 아니죠. 예, 어떻게 하면은 육해공군 해병대가 아, 우리 군의 전력화 최고도로 발휘할 수 있고 하는 데 있어서의 그 무기체계라든지 각 군의 고유 업무를 할 수 있는 그 전력의 에, 균형 발전 편성을 말하는 건 아니겠어요?
예.
그런 측면에서 뭐 어느 군이 어느 보직에 물론 독점적으로 계속 보직되고 진급의 우선순위가 있고 이런 측면에서 이제 상대적인 어떤 박탈감 이런 게 지금까지 아마 없지 않아 있었어요. 그렇지 않습니까?
예, 맞습니다.
뭐 그것도 해소돼야 되겠지만 아, 이제 병력의 숫자의 문제가 아니고 어떻게 하면은 첨단화되고 과학화되고 미래지향적인 그런 군대를 육성해서 어, 이길 것이냐, 여기에 초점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
맞습니다.
예, 그래서 어, 병력의 숫자를 뭐 그동안의 역대 정부가 아, 과도한 병력 운용에 있어서의 재래식의 운영은 이제는 더 이상 안 된다라는 측면에서 어, 심지어 국방개혁법까지 법, 법률로 만들어서 지금 시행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?
맞습니다.
예, 역대 정부가 다 그런 측면에서 어, 접근을 해야지, 아, 단순한 뭐 지피가 몇 개다, 뭐, 어, 철책선을 어떻게 방어를 한다 이런 측면도 물론 고려는 해야 되겠지만 어떻게 하면은 우리의 전력을 강화시키느냐, 아, 또 합동작전이나 연합작전을 할 수 있는 육해공군의 어떤 고유의 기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느냐, 여기에 초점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예. 정확한 말씀이십니다.
네, 어, 그런 측면에서 어, 인력의 문제도 어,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운영할 것이냐, 어, 이게 이제 문제고요. 그다음 간부 위주로 가는 게 기본 목표죠, 지금.
예, 맞습니다.
예, 예. 그런데 사실 운영의 측면에 있어서 볼 때는 아, 중간허리, 특히 이제 준부사관의 문제가 항상 보면은 어, 충원이 어려움이 있어요.
맞,
그렇지 않습니까? 특히 그 유급 지원병 제, 제도도 운영한 지가 지금 벌써 십 년이 넘었죠.
맞습니다.
예, 병사에서 이제 간부로 어, 유급 지원병 제도를 운영하게 돼 있는데 그 집행률 너무 낮아요. 그게 보면은. 그 왜 안 됩니까?
그 유급 지병, 저 지원병 제도가 그렇게 낮은 게 아니고 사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는 예, 유지는 되는데 지금 젊은이들한테는 그걸 그 부사관으로 이렇게 진급할 수 있는 병사들도 많이 거기서 나옵니다.
그러니 반밖에 안 되는데, 네.
그래서.
그래서 그것도 지속적으로 개선을 해야 된다고 보고요. 아까 우리 존경하는 서청원 의원님께서도 질의가 있었습니다만은 그 신체검사 문제. 에, 이거는 보니까 집행률이 오히려 두 배가 더 늘었어요. 예산을 더 편성을 했어요. 그거는 제도상의 설계가 잘못됐다, 저는 그래 봅니다. 병무청에서 징병 신검을 해서 어, 이제 이 훈련소보다는 바로 자대 입대시켜가지고 자대에서 신검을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기유 조치를 하는데 두 가지 측면이라는 거죠. 하나는 시차. 병무청에서 신검을 해서 자대로 보내는 그 시간이 시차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, 아, 그런 측면이 있고요. 하나는 자대에서 신검을 할 때 조금이라도 좀, 어, 문제가 있다고 판단하면 지휘 책임을 지기 안, 안 지기 위해서 그냥 돌려 기유 조치를 하는 거 아닌가. 예? 그래서 그 제도를 어떻게 하든지 일원화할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? 시차를 줄이든지 아니면은 자대에 가서 병무청에서 똑같은 방식으로 어, 신검을 다시 한다든지 하는 그런 제도의 일원화. 그러면 이런 어떤 육 점 이 퍼센트나 되는, 어, 기후병사가 안 생길 거 아니냐. 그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우리 병무청장께서 답변하시겠습니까?
예.
예.
그래서 그런 문제점을 해소하기 위해서 지금 입영 신체 검사를 병무청에서 일관화하는 방안을 각군과 협의가 끝나서 지금 법령 개정 작업에 있습니다. 그 법령 개정 작업이 끝나면은 내년 후반기부터는 시험 단계에 들어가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.
아, 그렇게 되면은 이제, 어, 병무청에서 징병 신검을 하고 자대 갔을 때도 병무청에서 하는 겁니까?
예.
아니면 한 번으로 하는 겁니까?
예, 의원님. 그, 만 십팔 세가 되면은 병무청에서 병력 판정 검사를 합니다. 하고 통상 일 년에서 오 년까지는 신체 검사를 받지 않고 오 년이 경과하면은 다시 재신검을 받습니다. 받는데 통상 일 년에서 오 년 사이에 질병이 발병하는 수도 있지만 그거보다는 더 일 년, 이 년 후에 들어가는데 기가되는 확률이 더 많습니다. 그러한 이유는 방금 의원께서 말씀하신 것 두 가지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. 물론 그 사이에 질병이 발병할 확률도 있고 또 정확한 게 검진을 못해가지고 그 심리검사 같은 거는 전문 요원이 없습니다. 그래서 그 사람들이 대략 그 대상자의 말을 듣고 기가 조치를 합니다. 그렇게 하는 경향도 있고 또 조금 지부담 요소가 되는 요원들에 대해서는 그냥 기가 조치를 시킵니다. 그래서 앞으로, 어, 저희들이 병력 판정 검사를 한 후에 입영하기 이 주 전에, 에, 한 이, 삼 주 전에 입영 신체 검사를 병무청에서 다시 한번 하는 방안을 일원화하기 위해서 지금 관계 법령을 지금 개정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그렇게 일원화해야 아, 신뢰성이 제고되고요. 그 다음에 또 지휘관 입장에서도 지휘 부담이 없다라는 거죠.
예.
그, 그런 민원들이 많거든요.
예, 그렇습니다.
어, 물론 군에 가고 싶어도 어, 난 본인은 이상이 없는데 기후 조치가 돼서 다시 또 번거롭게 또 어, 검사받고 다시 가는 경우가 많아요.
예.
그래서 그런 부분을 해소해야 병무행정 또는 우리 어, 군을 더 신뢰도가 높아지지 않느냐, 그런 차원에서 얘기를 드립니다.
예, 의원님 그걸 지금 관계 법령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예.
의원님께서 관심을 가지고 그 법령이 잘 빨리 법제화 되도록 많이 좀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이상입니다.
조금 전에 말씀하신 민홍철 의원님의 그 지적사항에 대해서는 병무청에서 구체적인 어, 이 대안과 여러 가지 정책 그 방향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보고 주시기 바랍니다. 이게 육 점 이 퍼센트가 만 오천 명이 나온다는 것은 대단히 심각한 문제라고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.
예, 그렇습니다.
예. 백승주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.